자, 1142번이야. 연속된 홀수의 합으로 만들어지는 다음과 같은 수열에서 제10항의 값이 p분의 q일 때 p 더하기 q의 값을 물어보지. 됐나? 자, 이때 pq는 서로 소인 자연수라고 하지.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쭉 수가 나열이 될 때에는 뭐 각각에 대해서 홀수들이 1, 3, 1, 3, 5로 이렇게 나열이 될 건데 항상 나열된 수에 관해서 해야 될 거 행동 영역을 뭐 하라고 했어? 수 또는 뭐 항들이 나열이 돼 있대. 나열될 때 뭐 해보라고? 넘버링. 넘버링을 해서 항상 이를 통해서 뭐 규칙을 찾고 이를 통해서 뭐 일반항을 찾아보라고. 일반항. 맞지? 자, 우리는 뭐 여기가 첫 번째 항, 여기가 두 번째 항, 여기가 세 번째 항이라고 쭉 가서 K번째 항을 찾고 싶은 거야. 자, 1항에서는 1, 3, 2항에서는 1, 3, 5, 3항에서는 1, 3, 5, 7이 분자에 있는 거고 1항에서는 3, 5, 2항에서는 5, 7, 9, 3항에서는 7, 9, 11, 13 얘네들이 뭐 쭉 나열이 되어 있는 거지. 합해서. 자, 그러면 우리가 규칙이 어떻게 나열되는지를 보자고. 분자 분모로 나뉘어져 있잖아. 크게 보면 분자 분모로. 그럼 분자만 우선 떼어보자. 분자. 분자 1항에서는 1, 3, 2항에서는 1, 3, 5, 3항에서는 1, 3, 5, 7이니까 홀수만 나열되어 있지. 그럼 홀수만 나열되어 있으면 2씩 증가하잖아. 그럼 공차가 2지. 그럼 2n, 2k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3이라고 하는 건 2 곱하기 1 플러스 1이지. 5라고 하는 건 2 곱하기 2 플러스 1이지. 7이라고 하는 건 2 곱하기 맞지? 2 곱하기 3 플러스 1이니까 이 형태를 보면 1일 때 1이고 2일 때 2고 3일 때 3이네. K일 때는 K겠지. 즉 우리는 뭐 분자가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쭉 가서 K번째는 뭐일 거라고? 뭐로 끝날 거라고? 2K 플러스 1로 끝날 거라고. 분자가. 맞지? 자, 이제 분모야. 분모는 어디? 우리가 여기가 3이면 여기도 3이지. 5면 5지. 7이면 7이지. 맞지? 그래서 K번째는 여기 어디 2K 플러스 1이 여기 2K 플러스 1로 시작하겠지. 그 다음 뭐 2K 플러스 3 쭉 진행이 되겠지. 그냥 끝나는 지점만 보면 되잖아. 어디서 어떻게 끝나? 여기 5, 9, 13. 자, 우리는 여기 5하고 9하고 13 뭐 개수로 접근해야 되나? 하나씩 나열해 봐야 되나가 아니라 우리 끝나는 지점을 한번 보면 돼. 여기가 3이잖아. 3, 2, 6 맞지? 3 곱하기 2 마이너스 1 맞지? 5, 5 곱하기 2 마이너스 1, 7, 7 곱하기 2 마이너스 1이네. 즉 2k 플러스 1이라는 아이를 두 배 해버려. 2k 플러스 1이라는 아이를 두 배 해버리고 거기서 1 빼버리면 끝나는 지점이 된다라는 거지. 되지? 그래서 쭉 이렇게 진행이 됐고, 그러면 이제 다시 위에 거 분자하고 분모가 각각 합이잖아. 합으로 되니까 시그마로 표현이 가능하겠지. 보면 위에는 분자라고 하는 건 여기 적을까?
분자라고 하는 건 1부터 2k 플러스 1까지 합이니까 시그마 k에서 들어가는 일반항이 2k 플러스 1로 적고, 맞지? 이 뭐 k니까 다른 걸로 적을까? L로 적을까? 뭐 맞지? 이 L로 적고, 맞지? 이 L로 적고 여기다 L을, 그래서 2L 플러스 1로 적는데 2L 플러스 1로 적으면 L에다가 1을 넣는 순간 3이 나오지. 즉 두 번째 항부터 나와버려. 그러니까 L이 어디 제로부터 K 항까지 해야 뭐 제로를 넣으면 1부터 나오고, 맞지? K를 넣으면 2K 플러스 1이 나오잖아. 맞지? 그래서 뭐 제로부터 K까지 이 L 플러스 1이고 분모는, 맞지? 시그마 다시 여기 2K라고 하는 건 고정이 되어 있지? 2K라고 하는 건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뒤에는 1 바뀌는 것만 보면 되겠지? 자, 보면은 얼마? 뒤에 있는 게 1, 3 쭉 가서 이거 정리해 보면은 이게 여기 마이너스 1까지 되어 있으니까 시그마 똑같이 L로 한번 표현해 볼게. L은 얼마? 들어가는 일반항이 얼마? 여기 두 배의 정리를 해보면 여기는 4K 플러스 2는 2에서 플러스 1이 되지. 그래서 두 배의 2K 플러스 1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두 배의 2K 플러스 1이니까, 맞지? 얘는 다시 2의 K, 2K, 4K니까 2K 더하기 2K 플러스 1인 거지. 그래서 뒤에 남아있는 게 2K 플러스 1이야. 그래서 앞에 있는 2K 자체는 계속 고정이 되어 있고, 이제 고정이 되어 있고 뒤에 있는 게 1, 3 쭉 가지 2K 플러스 1까지. 그럼 뒤에 것만 바꾸면 되지. 2K에다가 뒤에 거 1, 3 붙이고 1, 3 붙이고 여기 있잖아. 맞지? 아까 우리가 표현했던 2L 플러스 1 생각하면 되지. 그래서 2L 플러스 1에 L은 제로부터 K까지 해버리면 뒤에 있는 L 자리에 제로를 넣는 순간 마치 1이 되고, 그러니까 2K 플러스 1이 되지. 1을 넣는 순간 2K 플러스 3, 그 다음 맨 마지막에 K를 넣는 순간 2K 더하기 2K 플러스 1이 되어버리지. 그래서 이게 얼마? AK라는 거지. 맞지? 그래서 이제 여기 이 자리 K에다가 10을 넣어서 정리하면 되는데 우리는 K 자체가 1일 때 계산하기가 편하잖아. 그래서 식을 좀 정리하는 게 낫겠지. 크게 보면 조금 지워서, 맞지? 조금 지워서 그러면 그런 마음 그렇게 정리하는 게 편하니까 우리가 여기를 이제 좀 정리를 한번 해보면 K라고 하는 건, 맞지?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K까지, L이지. 계속 K 정답. 맞지? 시그마 L은 1부터 K까지 2L 플러스 1을 해서 거기다가 제로, 왜냐면 여기는 1부터거든. 그럼 제로를 넣어버린 2 곱하기 제로 플러스 1, 즉 1이라고 하는 걸 더해줘 버리면 0부터 K까지지. 맞지? 자, 그 다음 뭐 분모라고 하는 건 시그마 똑같아. L은 제로부터 K까지인데 그거를 뭐 1부터로 바꿀 수 있다고. 1부터 K까지 얼마? 여기 2K 더하기 2L 플러스 1 1에다가 얼마? 여기 L 자리에 제로를 넣은 2K 플러스 1. 그러니까 형태로 적어보면 2K 더하기 2 곱하기 제로 더하기 1 이란 형태로 적어보면 뭐 식 자체가 뒤에 뭐 제로 항을 여기에 제로 번째 항, 제로 번째 항이라는 거지.
됐지? 그러면 앞에 것들은 이제 공식으로 처리하고 뒤에 것들은 그냥 하나니까 계산으로 처리해버리면 되는 거지. 맞지? 자, 너 0 넣어버린 건 사라져버리고 사라져버리고 정리하면 되지. 그럼 위에 있는 거 공식 써보면 물론 요거 정도 맞지? 요거 정도. 쭉 공식 한번 써보면 돼. 맞지? 써보면 시그마니까 2L 플러스 1 맞지? 시그마 2L 플러스 1 시그마 맞지? 시그마 앞으로 뽑아내버리면 2배의 시그마 L은 1부터 K까지 L에다가 플러스 시그마 L은 1부터 K까지 1에다가 뒤에 남아있는 건 1 남고 맞지? 앞에 남아있는 거는 여기 요거 남지? 단위가 L이니까 여기만 맞지? L 있는 거야. 2 곱하기 시그마 L은 1부터 K까지 L에다가 더하기 시그마 L은 1부터 K까지 얼마? 2K 플러스 1에다가 뒤에 남아있는 게 얼마? 2K 플러스 1이지. 그럼 안에 거 정리하면 뭐 2배의 2 곱하기 시그마 L이잖아. 시그마 L은 2분의 N에 K에 K 플러스 1 이고 플러스 1부터 K까지 한 1이 버리면 1 곱하기 K, 그래서 그냥 K가 되지. 더하기 1 밑에는 2 곱하기 2분의 K에 K 플러스 1일 거고 더하기 L이지. L 단위이기 때문에 어디 2K 플러스 1이 상수야. 2K 플러스 1짜리가 총 몇 개 있다고? K개 있다고. 그 다음 뒤에 2K 플러스 1이지. 맞지? 그럼 이 식을 정리하면 되는데 이게 얼마? AK라고. 맞지? 정리해서 그 다음에 10 넣어도 되고, 맞지? 10 넣어서 정리해도 되고. 정리부터 할까? 2, 2, 2, 2. 맞지? 정리해버리면 K에 K 플러스 1 플러스 K 플러스 1. 그다음 밑에는 K에 K 플러스 1에 맞지? 더하기 K에 2K 플러스 1. 아니면 여기 두 개 묶어버릴까? 2K 플러스 1에 K 플러스 1이지. 약분이 되겠지. K 플러스 1이 모두 다 있으니까 K 플러스 1, K 플러스 1, K 플러스 1, K 플러스 1 다 약분이 되지. 그래서 K에다가 더하기 맞지? K 더하기 1에다가 K 더하기에 2K 더하기 1이 되어서 일반항 AK라고 하는 건 K 더하기 1에 3K 더하기 1이겠지. 따라서 A10이라고 하는 건 K 자리에 10을 넣는 거고, 따라서 얼마? 3 곱하기 10 더하기 1분의 10 더하기 1, 따라서 31 1분의 11이 되고 얘가 얼마? P분의 Q라는 거지. 따라서 P 더하기 Q라고 하는 건 얼마? 42가 된다라는 거야. 됐지? 따라서 얼마? 여기 P 더하기 Q는 42라고. 됐나? 됐지? 끝.